세월호 때 많은 교회에서 위로 음악회들을 했었어요.
어.
양온유 학생이 다이어리에서 나온 시로 곡을 만드신 곡이 있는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그 부모님께서 이 곡이 너무 듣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초연을 했는데 그 이후에 한번 아, 이 곡을 다시 들어보고 싶은데 해줄 수 있냐 했는데 제가 기회가 언젠가 있겠지라고 했는데 한 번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렇죠.
어, 그리고 거의 십 년이 지나버렸구나, 거의.
그래서 시간이 이렇게 가버리니까 조금 미안한 곡이 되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준비해 왔습니다.
오케이. 노래 제목이 그럼 시작의 노래.
겁내지 마라. 아무것도 시작하지 않았다. 기죽지 마라. 끝난 것은 아무것도 없다. 걱정하지 마라. 아무에게도 뒤처지지 않는다. 슬퍼하지 마라. 이제부터가 시작이다. 조급해하지 마라. 멈추기엔 이르다. 울지 마라. 너는 아직 어리다. 걱정하지 마라. 아무에게도 뒤처지지 않는다. 슬퍼하지 마라. 이제부터가 시작이다. 조급해하지 마라. 멈추기엔 이르다. 울지 마라. 너는 아직 어리다.